안녕하세요, 쿠피드입니다. 오늘은 2024 LG 그램 프로의 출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대기업들의 신기술로 무장한 노트북의 출시는 참 기분이 좋은데요. 이번에 LG 그램 프로 16인치와 17인치와 프로 360 16인치가 출시가 됩니다. 이 LG 그램 프로의 경우 외장 그래픽 탑재 모델이 울트라를 대변하는 것 같네요. 빠르게 2024 lg그램 프로 360 스펙과 출시 혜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마도 2024 LG 노트북의 가장 큰 핵심은 새로운 AI가 가능한 CPU일 것 같습니다. 바로 차세대 프로세서인 인텔 코어 울트라 CPU로서 AI와 그래픽 그리고 게임 성능을 강화한 것이 특징인데요. 이미 많은 기사들이 나와 있지만 이 인텔 최신 CPU를 통해 네트워크 연결 없이 인공지능 연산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2024년 최대 관심사가 AI다 보니 대학생과 직장인들에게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출시되는 모델은 lg그램 프로 16인치와 17인치 모델입니다. lg그램 프로 360은 16인치만 예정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기사를 찾아보면 14인치, 15인치, 16인치, 17인치의 2024 LG그램 일반 모델들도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일단 2024 LG 그램 프로의 경우 삼성의 울트라 모델과 같이 더 다양한 AI 활용을 위한 외장 그래픽이 탑재가 됩니다. 바로 AI 최적화된 Dense Core로서 엔비디아 지포스 RTX 3050 4GB가 주인공입니다. 그렇다 보니 AI 기반의 이미지 생성이나 고성능 게임, 기타 노트북 이상의 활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2배 이상 빨라진 반응 속도에 144Hz 디스플레이와 초경량, 슈퍼 슬림은 정말 대단합니다. 또한 빠른 속도를 위한 LPDDR5X의 메모리와 dual NVMe SSD의 환상 조합도 있네요. LG 그램 프로 360의 스펙은 OLED의 프로 다이내믹 터치 디스플레이에 최대 120Hz의 주사율과 WQXGA 해상도를 자랑합니다. 또한 LG 그램 프로 360의 경우 세계 최경량으로 기네스 월드 레코드에 등재된 2NE1의 노트북입니다. 무게 1g의 차이가 그 기업의 신기술 수준을 대표한다고 하니 역시 LG 그램인 것 같습니다. 2024 LG 그램 프로와 다른 점은 역시 360도의 자유로움과 더욱 빨라진 스타일러스 펜이 있습니다. 바로 노트북에서 무선 충전이 가능하기에 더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하네요. LG 그램 프로 색상은 360과 같은 에센스 화이트와 옵시디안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됩니다. 굳이 삼성 AI 노트북과 비교한다면 삼성은 전 모델 모두 터치스크린이 배치가 되고 2024 그램 프로는 AI 특화 인텔 AI 부스터를 내장한 것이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삼성과 LG 모두 각각 활용하는 프로그램과 편의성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와 사용 편의성으로 비교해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번 2024 LG 그램 노트북으로 출시된 두 가지 모델의 LG 그램 프로 가격은 아래와 같습니다. 일단 LG 그램 프로는 254만원부터 344만원까지이고 LG 그램 프로 360 가격은 274만원부터 319만원까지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죠.
바로 출시일과 사전 예약에만 가능한 LG 그램 프로 가격 혜택이 있습니다. 대학생과 직장인들에게는 2024 LG 그램 프로를 포함한 새로운 AI 노트북의 등장은 큰 기대를 갖게 합니다. 최신의 AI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는 더욱 속도와 안전성에 최적화가 되어 있네요. 이에 발빠르게 LG 그램 프로 가격과 사전 혜택이 좋은 곳으로 찾아보았습니다. 제가 알아본 곳은 지금 판매처 행사로 더 알뜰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언제나 이런 때는 절대로 놓치시면 안됩니다. 빨리 비교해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좋은 곳이 있으면 빨리 수정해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LG그램 노트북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